반갑습니다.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. 자, 이번 수업은 부산광역시 명지동에 있는 엘크루블루오션 아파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자, 사건 내역 보겠습니다. 부산지방법원 서부지원 사건입니다. 명지동에 있는 엘크루블루오션 육 층, 아, 육백일 동 구 층입니다. 자, 구 층. 물건의 종류는 아파트. 아, 전용 면적이 오십사 점 사 평. 자, 전용이 오십사 점 사 평이면 공급 면적은 뭐 육십 평을 넘어갈 것이고 대략 한 육십오 평 정도, 뭐 그 정도 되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. 대지권은 오십오 점 오 평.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명지동에 가보면, 어, 이 아파트들은 참 특이합니다. 예, 층수가 아주 아담하게 아주 낮은 아파트입니다. 예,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는 조금 보기 힘든 좀 귀여운 아파트들이다. 그래서, 어, 여기 보시면 대지권이 예, 상당히 넓, 넓습니다. 예, 그런 좀 특징이 있습니다. 어, 소유자와 채무자는 이 누구누구, 예, 같은 사람이고, 어, 채권자는, 어, 어떤 회사입니다. 처음엔 은행이었으나 채권자가 변경된 것 같습니다. 변경돼서 어떤 유동화 회사로 바뀌었습니다. 자, 감정가는, 어, 칠억이었습니다. 예, 칠억이었는데, 어, 한번 유찰돼서 지금은 오억 육천만 원 최저가로 칠월 이십구일, 예, 이십팔 일 뒤에 진행 예정에 있습니다. 어, 이 경매 물건이, 예, 진행되고 어떤 이해관계자들의, 어, 권리신고 또는 배당 요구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면, 어, 근저당권자의 권리신고, 배당 요구 있었고, 그리고 뭐 채권자의 열람복사 신청서, 가압류권자, 교부권자의 뭐 교부청구서 이런 것들 외에 특별하게, 어, 낙찰자에게, 어, 큰 영향을 미칠 법한 이해관계자의 어떤 권리신고, 어, 흔적은, 어, 문건 접수 내역에서 살펴볼 수가 없습니다. 예, 뭐 복잡한 이해관계자의 흔적은 없다. 가압류권자나 뭐 세금, 뭐 조세채권, 뭐 교부권자, 뭐 그리고 근저당권자의 어, 배당 요구 정도만 있었다. 그리고 뭐 경매 속행 신청, 채권자 변경하는 과정에 있어서 시간이 좀 지체됐고, 그리고, 어, 변경된 후 경매 속행 신청이 있었다. 뭐 이 정도만, 어, 흔적이 보입니다. 그러면 자, 낙찰자에게 영향을 미칠 법한 자, 점유자는 누구인가? 자, 점유관계 조사서를 보면 현장에서 거주자 직접 만나지 못했다. 그래서 확인할 수 없었겠죠. 어, 그리고, 어, 주민센터에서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자, 소유자 세대만 전입돼 있더라 라고, 어, 점유관계 조사서에, 어, 기재되어 있습니다.
자, 등기 현황 보면 현재 소유자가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매매로 샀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천십육 년 팔월 십팔일 처음 은행에 이제 근저당 설정을 하죠. 자, 이 첫 번째 근저당, 이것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. 이 날짜 이천십육 년 팔월 십팔일, 이 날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날짜 이후에 어, 설정된 어, 기타 다른 권리들, 뭐 가압류며 근저당이며 뭐 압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소멸됩니다. 전부 소멸. 어, 이 권리관계를 가만히 보면 아주 복잡한 어떤 이해관계 채권자들, 어, 이런 사람들이 많다. 뭐 회사, 개인, 뭐 조세채권, 뭐 보증기금, 그러니까 즉 어떤 많은 채권관계 속에서 어, 일을 해왔던 사람이고 지금 어, 이것이 해결되지 않아서 결국 임의경매는 은행에서 집어넣었죠. 그러면 이자를 납부하지 못해서 어, 이렇게 경매에 이르렀다. 뭐 이런 것들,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경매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을 등기부 현황에 보면 어느 정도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. 뭐 어떤 사업을 했는지, 뭐 어떤 사람인지, 뭐 이런 것들은 어, 대략적인 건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매수인에게 인수할 부담, <clears throat> 낙찰받는다면 매수자는 어떤 것을 인수하게 되는 것인가? 자, 등기 현황 보셨겠지만 권리상에, 등기 권리상에 인수할 권리는 없다. 말소 기준 권리 근저당 이후에 모든 등기는 사-, 그 소멸되고, 어, 말소됩니다. 관리비는 연체 가능성이 높습니다. 대형 평수 아파트고 관리비도 많을 것이고, 그리고 경매에 이르기까지 채권자 변경까지 있었기 때문에, 어, 신청돼서 지금까지 긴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. 그때 연체, 관리비가 연체된다면, 어, 그 비용이 상당히 클 수 있다. 자, 그러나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아파트라면 입주자 대표회의, 어, 그리고 또는 관리소장이 그 연체 금액이 과다해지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 어떻게 해서든지 중간에 받아내겠죠. 그래서 이 관리비 연체 금액이 어느 정도인가, 어느 정도 연체됐는가는 명도시 큰 영향을 줄 수 있다. 명도에 영향을 주면 곧 입찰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꼭 확인을 해보시고 입찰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각종 공과금은 관리비에 포함인지 아닌지 관리비 조사할 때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자, 임차인, 임차인에 대한 조사된 내역은 없습니다. 아무도 만날 수 없었고 신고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소유자 세대가 전입돼 있더라. 자, 이 물건은 소유자가 살고 있을 것이라고 추정됩니다. 사실상 소유자라고 보고 진행을 하면 됩니다. 그렇다면 명도 계획은 소유자를 대상으로 합니다. 자, 소유자 세대를 대상으로 인도명령을 신청하게 됩니다. 그리고 어, 이 권리관계 소유권자고, 자, 예상기간은 잔금 납부하고 약 일에서 삼 개월 정도 뒤면 명도가 완료될 겁니다. 통상 가장 많이 되는 것이 한 일 개월에서 한 일, 일 개월 반, 한 한 달 반 정도. 자, 이 정도 기간이면 대부분 이사를 나갑니다.
강제집행을 한다면 한 육칠백 정도 비용은 들 겁니다. 아, 그러나 <clears throat> 차라리 이 강제집행 비용에 준하는 금액을 이사비를 주고 어, 협의를 통해서 어, 그냥 명도하는 것을 저는 권장합니다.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. 시장에 나와 있는 동평형대의 매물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우리가 구 층이죠. 자, 사 층 칠억 삼천 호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 층 칠억, 그리고 이 층인데 팔억. 층간, 층간 어떤 그 호가의 차이보다는 내부 인테리어 상태에 따른 호가 차이가 더 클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어, 칠 층인데 팔억, 자, 중층인데 칠억 삼천, 그리고 중층인데 칠억. 현재 가장 먼저 계약될 수 있는 것들은 이 칠억의 금액에 있는 물건들일 겁니다. 즉 칠억 가장 거래 가능성이 높죠. 그리고 팔억도 호가가 있지만 어, 내부 인테리어 상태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달라질 겁니다. 대략 칠억에서 칠억 한 삼천 정도 사이가, 아, 여기 칠억 삼천 있죠. 어, 가장 거래 가능성이 높은 금액이다. 어, 실제 실거래가 신고를 보면 음, 저층 이 층은 어, 육억 구천오백, 그리고 칠 층에 칠억 오백이 있었습니다. 이게 최근 어, 거래 사례입니다. 그리고 사 층에 팔억 사천, 이런 것들은 어, 층수라기보다는 인테리어 상태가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. 또는 조망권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칠억, 칠 층인데 육억 칠천, 칠억 이하도 가능했었다는 거죠. 작년의 거래 사례를 보면 <clears throat> 육억대가 제법 보입니다. 계속 육억으로 가다가 어, 칠억 팔천, 그리고 십일월 달에 거래가 여러 개 있었습니다. 육억대 매물이 다 소진되고 그리고 이제 칠억으로 올라간 것 아닌가, 어, 그렇게 보입니다. 대상물의 가치, 어, 감정은 칠억, 그러나 실제 어, 지금 매매를 한다면 거래 가능한 금액은 한 칠억에서 한 칠억 삼천 사이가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리고 주변에 낙찰된 사례들이 있는데 어, 대형 평수 어, 같은 아파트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제가 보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과 일월 이십일 낙찰이 있었습니다. 엘크루블루오션. <coughs> 자, 이천십이 년도에 건축이 되었고, 하나는 오십사 점 사 평이고 하나는 육십사 점 육 평, 더 큰 평수가 하나 있었습니다. 오 층과 사 층, 뭐 남동향과 남향입니다. 자, 유월 달에 낙찰된 건 이 차에서 육 대 사의 경쟁률로 낙찰됐고, 그리고 일월 달은 삼 차까지 떨어졌다가 사 대 일의 경쟁률로 낙찰이 되었습니다. 감정가는 육억 팔천, 팔억 천인데, 자, 거래 가능 금액은 이랬습니다. <coughs> 당시 작년, 어, 작년과 올 초보다는 지금 좀 더 가격이 좋아진 것 아닌가, 한 오천 정도는 더 호가가 좋아져 있는 것 같아요.
자, 이때 낙찰가는 이렇게 기록이 되었습니다. 자, 거래 가능 금액 대비 구십 퍼센트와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. 대형 평수임을 감안하면 이 정도의 낙찰가율 기록은 가능하다고 봅니다. 자, 이 가중평균을 구하면 한 팔십팔 점 구 퍼센트 정도. 자, 따라서 자, 하한가 칠억 원을 여기 어, 반영해보면 대략 육억 삼천 정도. 이 경쟁률과 명도 저항 반영한 겁니다. 반영하면 한 육억 삼천 정도. 그리고 상한가, 상한가 칠억 삼천을 적용하면 육억 한 오천칠백 정도. 자, 따라서 <clears throat> 자, 반드시 이 금액 안에 들어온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 금액 안에 들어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대형 평수고 거래가 잦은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어, 거래 가능한 금액의 범위도 조금 큽니다. 아, 아파트 가격도 비싸고 하기 때문에 에, 그렇다 보니 낙찰가의 <coughs> 그 형성 범위도 조금은 클 수 있다. 자, 육억 삼천에서 한 육억 오천칠백 정도 사이에 낙찰가가 어, 기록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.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